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갓뮤즈입니다. 아주그냥 개쌉 찝쌉 오랜만에 몬스터헌터 라이즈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이천이십일년 칠월 삼십일 금요일 몬헌 라이즈 캡콤 콜라보 제이 탄이 업데이트 됐답니다.
아니, 이번엔 어떤 게임이랑 콜라보하는 건데?
바로 이천육 년도에 캡콤에서 출시한 오오카미라는 게임과의 콜라보인데요.
아니, 그냥 부르기 편하게 오카미라고 할게요.
오카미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늑대가 주인공인 게임이랍니다. 그리고 소소한 다운로드 콘텐츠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업데이트인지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마을 중앙에 있는 우체부 샌리한테 말을 걸어서 추가 콘텐츠를 보면 챌린지 퀘스트와 이벤트 퀘스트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벤트 퀘스트가 이번 콜라보 이벤트고요. 챌린지 이벤트는 새로운 격투장 퀘스트랍니다. 그냥 냅다 둘 다 받아주세요. 이번 이벤트 퀘스트는 집에서 상위가 아닌 하위 퀘스트에서 받을 수 있고요. 태양은 떠오른다 라는 퀘스트를 진행하면 된답니다.
아니, 근데 몬스터 토벌하는 퀘스트는 아닌 것 같은데.
이번 퀘스트는 몬스터를 토벌하는 게 아니라 오오카미 그림이라는 소재를 모으는 나쁜 퀘스트랍니다.
아니, 벌써부터 개노잼인데.
퀘스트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원폐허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스물한 개의 오오카미 그림을 모으면 되는데요. 저도 처음엔 미니맵을 보고
아니, 찾기 힘들게 개쌉 숨겨놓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길을 따라서 뿌려놨기 때문에 금방 깰 수가 있답니다. 그렇게 맵을 한 바퀴 쭉 산책을 해주면서 퀘스트를 클리어해주고요. 퀘스트를 클리어하게 되면 천상의 두루마리라는 소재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소재를 통해서 이번 콜라보 퀘스트 보상인 가루크 덧입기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개수가 두 개인 것이 어째 좀 쎄한데.
그런데 말이죠, 만들려면 네 개가 필요합니다. 한 번에 소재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주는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두 번을 돌아야 소재를 다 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고의 시간이 끝나면 드디어 아 기다리고 오 기다리던 가루크 덧입기를 만들 수가 없네.
아니, 저 모피 편리는 뭐야?
만약에 저처럼 모피 편린이란 소재가 없으신 분들은 동반자 가공점에서 편린 입수를 하시면 얻을 수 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또 한 개가 모자랍니다. 이럴 땐 개쌉 씹쌉 침착하게 사원폐허 탐색을 들어가 주고요. 평소에 아주그냥 꼴받게 했던 불팽고를 학살해주면 얻을 수 있는 팽고의 모피로 바꿀 수 있답니다.
내가 봤어.
이럴 땐 그냥 바로 수면차. 그럼 비로소 동반자 가공점 특수방어구에 있는 변신 아마테라스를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진짜 내가 알고 있는 그 아마테라스야.
여기서 아마테라스는 일본 신화 속에 등장하는 태양의 신이라고 합니다. 아마 같은 걸 모티브로 만들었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가루크에게 덧입기를 입혀주면은
아니, 개쌉 씹짝 귀여운 가루크 완성.
다리랑 꼬리 쪽에 구름처럼 표현되어 있는 털들이 아주 그냥 귀엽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등에 칼이 떠다닌다는 건데요. 혹시나 해서 다른 가루크한테도 입혀봤더니
홀리 쉣.
한 마리는 칼, 다른 한 마리는 불타는 철판을 등에 지고 있는데요. 이건 게임 오카미에서 주인공이 사용하는 세 가지 신기인 거울, 곡옥, 검 중에서 거울과 검을 표현한 것으로 보인답니다. 저도 물론 이 게임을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조사해본 결과 가루크 종류에 따라서 검이나 거울을 가지고 다니는 것으로 보이고요. 두 마리 전부 다 검을 들거나 거울을 들게 할 수도 있답니다.
아니, 근데 아까 말한 곡옥은 없는 거야?
저도 나름대로 혼자 테스트를 해봤지만 검과 거울밖에 없었어요. 개인적으로는 불타는 거울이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덧입기를 입힌 상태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 가루크들이 등에 지고 있는 무기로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주 그냥 깨알 같은 디테일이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
아니, 그리고 또 뭐가 있는 거야?
그냥 오지게 귀엽습니다.
아니, 이쁘면 다냐?
나 이뻐도 다야.
마지막으로 소소하게 준비된 챌린지 퀘스트가 있는데요. 집회소에 있는 우츠시 교관한테 받을 수 있고요. 이번 이벤트가 늑대와의 콜라보라서 그런지 토벌 대상도 늑대에 가까운 진오우거랍니다.
아니, 이런 건 그냥 S랭크 뚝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S랭크 기준도 여유롭게 오 분이나 주기 때문에 아주그냥 손쉽게 할 수가 있어요.
잡았죠?
저는 못했으니까 여러분은 꼭 하세요. 자, 이렇게 몬헌 라이즈의 새로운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새로운 몬스터가 추가되거나 하는 대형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충분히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귀찮아도 꼭 얻으세요. 저처럼 너무 귀엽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개쌉 쎄짜 꿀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안녕이고야.